1, 2, 3. White shoes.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20주 다이어트를 시작하고 나서 벌써 10분의 1인 2주가 지났습니다. 살짝 살이 좀 빠져 보이나요? 저는 이번에 20주 동안 진행하는 다이어트를 결심하고 나서 유튜브를 운영하는 한 사람으로서 저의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에게 어떻게 해야 실질적인 유익함을 드릴 수 있을지에 대해 고민을 하다 보니 다이어트를 시작하는 첫 단계인 이 시점에서 이 다이어트가 실패로 끝나지 않고 원하는 목표를 성공적으로 이뤄내는 가장 중요한 요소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의미로 정한 오늘의 주제는 다이어트를 실패하는 사람들의 공통점과 성공하는 사람들과의 차이점입니다. 어느덧 11월이 지나고 곧 12월 연말이 다가오는데요. 연말에는 보통 살이 찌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여름휴가를 거쳐서 가을 날씨 좋을 때 약속도 많고 연말에는 모임도 많고 회사원분들은 회식도 많아서 연말이 다가올수록 살은 찌게 되고 그 다음 해가 시작되면서 새해에 다이어트를 결심하는 경우가 종종 생기게 되는데요. 이렇게 새해가 시작될 때 새 마음으로 다이어트를 결심하지만 결국에는 연말에는 또 살이 찌는 모습을 보게 되고 되풀이하게 됩니다. 그럼 왜 다이어트 실패를 되풀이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다이어트를 성공한 사람은 무슨 비법이 있었길래 목표를 이뤄냈을까요? 제가 생각하는 그 차이점은 다이어트는 쉽지 않은 것이라는 마음가짐입니다. 다이어트는 식단, 운동과 같은 방법적인 부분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다이어트 성공의 핵심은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이어트를 한 번 성공한 사람은 그 다음에 다이어트를 할 때도 실패하지 않고 목표를 이뤄냅니다. 임신, 출산, 스트레스 등 여러 이유로 살이 많이 쪄도 다시 원래 몸으로 돌아오는 다이어트를 성공해내곤 합니다. 이렇듯 다이어트를 잘해내는 사람들의 비법은 다이어트가 어려운 것이라는 생각을 갖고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본인이 다이어트를 한번 성공해봤기에 이전의 경험이 굉장히 힘들고 고된 여정이었다는 걸 알고 있는 마음가짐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변에는 2달 만에 바디 프로필을 찍었다, 한 달 만에 10kg를 뺐다, 급찐급빠로 2주 만에 싹 뺐다, 이런 달콤한 말들이 우리 주변에서 굉장히 많이 들립니다. 이런 달콤하고 쉬운 다이어트 방법에 현혹된 상태로 막상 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되면 일주일, 2주일이 지나고 식습관 생활이 바뀌어서 너무 힘든데 결과는 다이어트를 시작하고 나서 1kg에서 2kg가 빠지면 정말 잘해낸 건데 남들은 2주 만에 5kg를 뺀다는데 왜 나는 그대로지? 라는 생각을 갖게 되고 점점 힘들고 변화가 느리고 없다고 생각을 해서 도중에 그만두게 됩니다. 이에 반해서 다이어트를 성공했던 사람은 이게 지극히 정상이라는 것을 알아요. 한 달에 정말 힘들게 식단 운동을 병행해도 3kg 정도 빠지는 다이어트, 이게 정상이거든요. 그래서 정체기가 와도 이게 다이어트의 당연한 과정임을 알고 묵묵히 하던 대로 합니다. 그러다 보면 두 달, 세 달이 지나고 원했던 몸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엄청 어렵거든요. 묵묵히 한다는 것이 엄청 어려워요. 내가 즐겼던 약속들, 달콤한 것들, 생리기간의 식욕, 스트레스 등등 제한되는 것들이 엄청 많고 이 와중에 운동을 꾸준히 해나가는 것이 매우 어려운 일이니까요. 이렇게 다이어트는 힘든 여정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시작을 해야 힘들고 슬럼프가 왔을 때 힘든 것이라는 걸 예상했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밀어붙이는 강단이 생기게 됩니다. 다이어트가 쉬우면 비만 클리닉이 왜 있고 지방흡입이 왜 있고 이런 병원들이 점점 확장하면서 번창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다이어트는 그만큼 어려운 일이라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다이어트 여정이 어렵다는 것을 염두에 둔 상태에서 다이어트를 계획하고 실행하는 것이 다이어트를 성공하는 방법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힘든 여정의 목표를 잡을 때도 한 달에 10kg 빼기, 새벽 5시에 일어나서 공복 유산소하기 등 어려운 여정 속에서 더 어려운 목표를 잡기보다는 실전 가능성이 높은 목표와 계획을 설정해서 다이어트를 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면 2주에 1kg 빼기, 일주일에 외식은 한 번만 하기, 운동은 일주일에 3번 하기 등 이런 작은 계획들을 잡고 차근차근 성공해 나가면서 이 작은 계획에 살을 조금씩 붙여서 3일을 운동하던 게 4일이 되고 5일이 되면서 묵묵하게 진행하다 보면 어느새 다이어트는 끝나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연말이 되면서 새해부터는 다이어트 해야지 라는 분들도 계실 거고 새해가 시작되기 전에 미리 다이어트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다이어트는 인내해야 하고 힘든 여정이라는 것을 인지한 상태에서 시작하신다면 그 과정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좋은 결과를 얻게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다이어트를 진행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저의 영상이 지금 그 힘든 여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다이어트 방법보다는 다이어트를 시작하는 단계에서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점과 더불어 같이 다이어트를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서로 마음을 굳게 하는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 고민했는데 저의 이 마음이 긍정적으로 전달되었으면 좋겠어요. 다음 주부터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20주 다이어트의 식단, 운동, 눈바디 비교 정보 등의 컨텐츠를 주기적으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